안녕하세요. 사이코패스입니다. 어, 저번에 여러분들도 뉴스를 봐서 아시다시피 그 도널드 트럼프가 executive order를 그거 발의를 해가지고 그 화웨이를 어, 미국에서 완전히 팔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 그 미국 기업들이 화웨이, 화웨이와 그 비즈니스를 못하게 그 executive order를 내렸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 그 구글이 구글하고 인텔하고 퀄컴, 퀄컴하고 그리고 영국에 있는 암, 그, 그 칩, 프로세서 칩을 만드는 회사, 모든 그 테크, 모든 그 모든 미국 회사와 영국 회사들이 그, 그 화웨이와 모든 비즈니스 사업을 중단, 중단시켰죠. 트럼프가 저번에. 그 안드로이드가 완전히 이제 안드로이드를 못 쓰게 됐고, 앞으로 나오는 화웨이 폰들은. 근데, 어, 내가 여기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이거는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 이게 여기서 보시면 엔에스에이죠. 엔에스에이. 결국에는 엔에스에이가 모든 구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개인정보를 어, 스파이하고, 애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이폰 유저라면 애플을 통해서, 아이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개인정보를 어, 어, 그거 범죄적으로 어, 스파이하고 있고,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개인적을, 개인정보를 다 수집하고 있고, 야후, 그리고 스카이프, 여러분들의 모든 개인정보가 다 엔에스에이, 미국의, 미국의 첩보기관한테 다 그게 여러분들 개인정보가 다 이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정말로 큰 문제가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불법입니다, 불법. 헌법, 헌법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unconstitutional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어로. unconstitutional. constitution가 헌법이잖아요. constitution, consti, constitution, 헌법이잖아요. 근데 unconstitutional, 헌법적이지 않다고. 이거는. 이거는 불법입니다. 얘네들이 불법적으로 미국의 미국의 이렇게 첩보기관인데, 미국의 첩보기관 엔에스에이가 불법적으로 이, 이 미국의 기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수집하고 있는 게 밝혀졌습니다. 여기서도 엔에스에이죠. 엔에스에이 아까 전에 보셨죠? 엔에스에이 headquarter. 여기서 여기서 어 여기서 얘, 얘 뭐라 얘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어 얘가 지금 국회를 지금 어, 스파이하고 있는지 물어 물어 물어본 거예요. 엔에스에이에다가 지금 스파이하고 있는지. 그래서 지금 스파이하고 스파이하고 있으면서도 얘가 지금 뭐라고 하냐면 어 그 deny deny가 뭐냐면 한국말로 음 부이 부, 부정해라. 어 부정해라. 이게 부정해라라는 거고, 여기서 오바마, 미국에 저가 저번에도 저번에 저번에 저번에도 말 말했다시피 미국의 미국은 어 가장 큰 미국은 나라가 아니에요. 미국은 코퍼레이션이에요. Corporation.
나라가 아니고 corporation이에요. 개인적인 corporation. 이 corporation이 어떤 family로부터 family가 어떤 가장 어, 지구에서 가장 돈이 많은 richest wealthy family가 소유하고 있는 회사일 뿐이에요. 그 미국은. 그래서 얘네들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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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적으로 어 그게 이게 첩보 첩보 스파이도 하고 불법적으로 정보를 꺼 이게 가져오기도 하고 개인 정보를 수집하기도 하고 개인들의. 그리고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 뭐냐, 뇌물, 기업들로부터 뇌물을 주고 정치인들한테 뇌물을 줘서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그 법안, 예를 들어서 어 그거 시중에 판매되는 판매돼서는 판매되어서는 안 되는 거 굉장히 독 독성이 강한 물질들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을 받으면서 그게 여러분들의 음식에 들어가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먹어서 병에 지금 치매나 암이나 심장질환 그리고 자폐 자폐증 이런 게 이런 게 지금 엄청난 획기적으로 늘어나고 있지 않나 봅니다. 에프디에이가 독극물을 그거를 식품으로 그거를 그 허가를 해줘가지고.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얘네들이 더 거짓말이고 나사 나사 있잖아요. 나사, 그게 미국의 그 space agency죠. Space Agency. 제가 지금 영상을 십 분 이상으로 자, 제가, 제가 지금 장편 업로드가 그 중지되어 있기 때문에 십 분 이상 넘어가면, 십오 분 이상 넘어가면 영상을 못 올리게 되기 때문에 십오 분 미만으로 이게 영상을 끝내려고 합니다. 하여간 이게 Space Agency잖아요. 그러니까 Space Agency인데 제가 뭐 걔네들이 뭐 천구백육십사 년인가 육십육 년인가 거기 그때 뭐 달에 갔다고 어, 달에 갔다고 걔네들이 주장을 했죠. 근데 결국에는 걔네들이 달에 간, 걔네들이 달에, 어, 달에 moon landing이라고 하는데 달에 간 것이 결국에는 가짜로 판명이 됐어요. 그게 이미 다 걔네들이 문, 문, 우주인이 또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우주, 우주복 보세요. 우주복 그거, 그게, 그게 알루미늄 포일로 만든 그 우주복이, 그게 알루미늄 포일로 만든 우주복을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어, 어린애, 어린애, 어린애들 장난감 옷을 입고, 그리고, 그리고 막, 막, 그거 막, 어, 달에 착륙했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달에 갔다고 하는데 천구백육십육 년 당시에. 그러면 천구백, 얘네들이 말이 사실이라면 천구백육십육 년 당시에 달에 갈 수 있는 그 기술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왜 지금은 그 이후부터 왜 한 번도 다시 달에 못 간 걸까요? 아니, 만약에 정말로 기술이 있었다면 또 달에 다시 계속 갔어야지. 왔다 갔다 계속 해야지, 왕복. 지금 이천십구 년인데 얘네들이 뭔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는 둥글지도 않고 지구는 평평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 하면 또, 어, 좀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다 세뇌를 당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학교로부터 세뇌를 당하고, 어, 하여간 이게 다 세뇌를 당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구가 둥글다고 알고 있는데 그건 다 거짓말이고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을 좀 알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나오지만 저가, 저가 이렇게 화웨이, 화웨이 얘기를 했었죠. 근데 그게 미국이 그 화웨이가, 어, 화웨이가 자기네, 자기네 그 전자기기를 통해서 사람들을 스파이한다는 그 증거를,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그 연구를 해도 증거가 나오지 않았어요. 걔들이 결국에는 그 스파이, 중국이 스파이한다는 그 증거를 찾을 수 없었, 없, 없, 없었는데, 여기서 보시면 Second largest smartphone manufacturer in the world. 그러니까 중국이, 어, 중국이 삼성, 삼성이 일 위고, 삼성이 핸드폰 그거, 핸드폰 공, 공장 그거 규모가 일 위고, 화웨이가 이 위죠, 이 위고, 애플이 삼 위죠, 현재. 근데 중국이, 중국이 그 결국에는 전 세계 모든 핸드폰을 다, 가, 중, 전, 이게 핸드폰을 만드는 가장 큰 규모의 나라가 된다면 중국이 그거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미국이. 결국에는, 미국이 결국에는 자기네들이, 자기네들이 다 이게, 자기네들이 스파이를 하고 싶은데 자기네들이 이게 slave 노예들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개 돼지잖아요, 우리들은. 어, 개 돼지들을 스파이하고 싶어 하는데 그 중국이 그걸 억제한단 말이에요. 중국이 그거를 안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이 지금 스파이하고 있다는 거를. 그런데 중국이 그걸 억제할 거란 말이에요. 미국의 그 스파이 활동을, 첩보 활동을. 근데 중, 그 미국이 중, 그 미국이 그거를 두려워해서 화웨이를, 어, 그거를, 화웨이를, 그거를 이번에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가 이를 갈고 있습니다. 칼을 갈고 있어요. 트럼, 화웨이 중국의 그, 중국의 그 힘을 약, 약화하려고. 근데 결국에는 찾을 수 없었어요. 결국에는 증거가 하나도, 증거가 화웨이가 그거 사람들을 전자기를 통해서 스파이한다는 증거를 미국 정, 미국 정부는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결국에는. 근데 결국에는 여기서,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보시다시피 suspicion, due to suspicion, 의심, 의심, 그럴 수 있다, 그럴 가능성, 가능성을 가지고, 어, 화웨이를 이번에, 화웨이를 저번에 안드로이드 밴한 거예요, 저번에. 결국에는 증거를 찾을 수는 없었는데 밴한 거예요. 아무 증거 없이 그냥 얘네들이 의심스럽다, 의심스럽다는 이유로, 어, 그거를 했죠. 그거를, 그거를, 어, 그거를, 어, 안드로이드를 밴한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미, 미국이 엔에스에이를 통해 가지고 미국 정부가 그 미국의 그 시민들을, 어, 스파이하고 있다는 거는 이미, 이미 그거는, 이미 그거는 증명된 팩트고, 팩트예요. 근데 중국이, 중국이, 중국의 기업이 사람들을 스파이한다는 증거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 참 문제가 있다. 여러분들이 참 모르고 있는데 이건 정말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